뭔가 패셔너블하고 세련되고 옷 잘 입는 친구들을 많이 보실 수 있는데 그 친구들이 다 저희 학과 친구이고요. 그래서 저희는 저희 과를 인싸학과라고 부르고 있습니다. 안녕하세요. 저는 오산대학교 패션 스타일리스트과 겸임교수이자 디자이너 브랜드 비스퍽의 managing director로 일하고 있는 강송희라고 합니다. 저희가 일단 목표로 하고 있는 것은 일 학년 때는 좀 기초 소양을 많이 기르는 과목들을 많이 진행하고 있는데요. 예를 들면 패션 스타일링 기초 기획 같은 수업이라든지 패션 디자인 기초 기획 같은 수업을 통해서 디자이너적인 감성을 가지면서도 스타일리스트의 어떤 기본 자질을 가지는 엄-, 어, 공부들, 학습들을 먼저 시킨 다음에 이 학년 때는 그 기초 소양을 활용할 수 있는 마케팅 과목이라든지 실질적으로 창업을 한번 해볼 수 있는 그런 과목들을 많이 어, 배치를 함으로써 일 학년 때 가지고 있었던 전공 지식들을 활용해서 직접적으로 어, 우리 학생들이 취업하고 창업하는 데 도움이 되도록 하고 있습니다. 조금 뭐 옛날 한 삼, 사 년 전이라고 한다면 당연히 패션 스타일리스트로 취업을 많이 했었습니다. 그런데 요즘은 이 업계의 동향이 뭐 디자이너적 감성을 갖춘 패션 스타일리스트라든지 패션 스타일리스트적인 역량을 갖춘 샵마스터를 많이 요구하고 있기 때문에 저희는 그런 요구에 좀 부응하기 위해서 이 친구들이 하나의 업무만 잘하는 것이 아니라 여러 가지 업무에 모두 능한 어떤 인재로 만드는 것이 목표고요. 되게 웃기고 좀 진부한 이야기일 수도 있기도 하지만 열정이 가장 중요하거든요. 아무래도 이 분야가 굉장히 화려해 보이고 겉에서 보면, 그지만 속으로 들어가 보면 너무 힘든 일도 많고 어떻게 보면 자빌 같은 것도 많은데 그런 것들을 내가 뭔가 꿈꾸는 그 사람이 되고 싶다라는 어떤 열망으로 좀 버텨야 되는 시간들도 있어서 그런 열정이 저는 가장 중요하다고 얘기를 하고 싶고, 밖에 나가서 많이 놀아 한번 보라, 여러 가지를 많이 봐라 이런 얘기를 제가 많이 하는데요. 그런 것들이 좀 도움이 될 수 있고, 하지만 그런 것들이 없다고 하셔도 저희 과에는 저뿐만이 아니라 모두 현직 경험이 있으신 교-, 좋은 교수님들이 너무 많기 때문에 일단 저희 학과에 오시면은 일 학년부터 차근차근 지식을 쌓은 다음에 이 학년 때는 capstone 디자인, 저희 졸업 작품전을 통해서 직접적으로 경험해 볼 것이 많기 때문에 오시기만 하면은 다 책임질 수 있을 것 같습니다.